지원아 여행 가자. 지원아 놀러 가자. 제가 아프고 나서 가장 많이 듣는 말. 나도 사실은 너무 가고 싶은데, 근데 있잖아. 내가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차를 타면 호흡 불안이 온다? 그냥 내가 심적으로 그래. 몸이 건강할 땐 차 타면 아무 생각 없었는데 요즘은 그게 잘 안 돼.
아, 그럼 진짜
그리고 여행 가는 곳은 내가 일단 모르니까 혼자 겁먹고 불안한 생각이 먼저야. 나한테는 조심해서 절대 나쁠 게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영상을 찍는 곳은 다 동네 주변이야. 이 동네에 20년 넘게 살았는데 나도 이렇게 예쁜 곳이 있는 줄 몰랐어. 잘 둘러보면 예쁜 곳 천지인데 너무 멀리서 찾으려고 했나 봐.
다들 영상에 진심.
근데 이런 이야기하면 너무 올드한데 진짜 주변에 예쁜 곳이 너무 많아. 관심을 조금만 가지고 보면 분명히 다 보일 거야. 나에게 늘 여행 가자고 제안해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너무 고맙고, 내가 만약에 차를 타고 떠난다? 그건 아주 큰 결심이고 용기야. 하지만 꼭 노력해볼게. 근데 그걸 알아야 해. 나는 너네랑 커피 한 잔 먹고 카페 가고 산책하고 너네 얼굴 한 번 더 보는 게 좋아. 이야기 나누다가 할 말이 없어서 그 짧은 침묵의 시간조차도 좋으니까. 만날 땐 잘 모르겠지만 늘 집에 들어가서 자기 전에 그런 생각을 해. 결론은 여행은 꼭 노력해 보도록 할게. 내 마음을 잘 컨트롤해서 차를 타도 불안하지 않도록. 그리고 또 늘 고마워. 전화, 카톡, DM 그 모든 것들이.